주차장을 이제 로컬푸드 매장 짓는 부분에 대해서는 어 제가 다들 동의를 하고 그러는데, 다만 그 주차장을 함께 지으려고 하다 보니까 이제 비용이 한 이백억 정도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어 지금 당장 뭐, 뭐 예산에 많은 여유가 있고 그러면은 주차장도 결국 필요한 겁니다. 필요한 거라서 나중에, 나중에 예, 지을 수도 있고 지금 지을 수도 있는데, 예산 여유가 있으면 당연히 지금도 같이 짓지요. 그러니까 예산 여유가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그것은 우선 이제 에, 로컬푸드 매장만 우선 좀 먼저 짓는 방안, 이제 이게 이제 가능한지 않은 것을 어, 저 오늘 행복도시건설청에 좀 협의를 해놓은 상황이거든요. 수정안은 이제 삼천오백 제곱미터 그 주차장 부지 중에서 천오백 제곱미터를 떼가지고 그것을 그 공공시설 용지로 바꾸고 거기에 어, 어, 이 층 정도의 에, 로컬푸드 매장과 원래 계획했던, 어, 문화 관련되는 시설들을 같이 넣는 그런 컨셉입니다. 그렇게 하게 되면은, 그렇게 하게 되면은 이제 나중에 그 이천 제곱미터의 주차장 용지에는 나중에 이제 주차장을 건설하는 거죠. 어, 이렇게 그런, 그런 컨셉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그렇게 되면은 이제 건축비가, 건축비가, 어, 대개 한 이 층 정도로 하게 되면 이천 제곱미터가 되거든요. 그렇게 되면은 건축비가 한 삼십억, 그리고 이제 땅값이 이제, 예, 삼십억 이러니까 한 육십억이면 되는 거죠. 이제 행복도시 건설청하고 지금 상의를 하고 있으니까 그쪽에서 이제 행복도시 건설청에서, 어, 우리 그 부지에 우선 주차장 나중에 건설하고, 어, 이제 로컬푸드 매장만 우선 먼저 건설할 수 있는 방안이, 방안이 가능한, 가능하다고 검토 결과가 나오면은, 저는 이제 두 가지를 검토하면은, 검토할 때는 새롬동 안이, 예, 더, 더 나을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다만 이제 다정동은 그러면 어떻게 할 것이냐. 우선은 상가를, 상가를 지나치게 많이 할 수 없도록 하는 것은 일단 기본 원칙에 대해서는 꼭 지켜가고, 나머지 공간은 그 대신, 어, 좀 공공적인, 공공의 목적에 활용할 수 있는 방안을 또 다른 방법으로 좀 찾아봐야 됩니다. 그래서 정부로부터, 어, 작년도에, 어, 구십일억 원, 예산을 이제 지원받기로 결정이 됐습니다. 그게 이제, 어, 삼 호점, 사 호점 합쳐서 한 구십일억 원. 그 대신 이제 매칭 비율이 오십 대 오십입니다. 그래서, 어, 우리 시에서 오십 퍼센트, 국가에서 이제 오십 퍼센트 지원받는 게 확정이 되고 매주 하는 정례 브리핑 때 발표를 한 겁니다. 예, 그게 이제 작년 사월의 얘기였고요. 그 후에 저희가, 어, 예산 문제가 좀 심각한 상황이 됐어요. 그러니까 작년도에, 에, 당초에 우리가 그 계획했던 세수에 비해서, 어, 한 육백억 정도가 작년도에 덜 거친 겁니다. 그러니까 육백억이 이제, 어, 부족하게 된 거죠. 가능한 사업들을 일부를 조정을 해야 되는 거죠. 그런데 이제, 어, 그 조정 대상 중에 하나로, 하나로, 어, 이 사업을 생각을 한 겁니다. 왜냐하면은 이 주차, 주차장, 당연히 주차장을 건설하고 일 층에 로컬푸드 매장을 만드는 게 가장 이제 자연스러운 일인데, 이제 그렇게 하게 되면은 이백억 정도가 드는데, 로컬푸드 매장만 만드는 데는 한 백억 내면 된단 말이죠. 그래서, 어, 주차장 쪽에 들어가는 백억을, 어, 일단 좀 세이브를 하자. 그렇게 해서 이제 부족한, 부족한 예산, 뭐 다른 사업들도 몇 개 사업을 그렇게 줄였습니다. 이제 그 중에 하나 이제, 그 중에 하나로 이렇게 예산을 줄이다 보니까, 이제 설명을 마저 드리고요. 이제 줄이다 보니까, 어, 어떻게, 어떤 방법으로 이제 할 것인지 하는 고민을 하게 된 거고요. 그래서 이제 작년, 어, 십일월, 십이월쯤에, 에, 저희가 뭐 그런 고민들을 하고 있던 차에, 어, 다정도의 임대주택단지에서, 어, 그, 어, 상가가 지나치게 많다는 문제 제기가 있었고, 그래서 그 대안이 이제 뛰어나온 것이고요. 그래서 그, 어, 두 개 대안, 그리고 저 아까 얘기했던 그, 어, 저기 나성동 그 대안까지 포함해가지고 이제 그걸 검토하는 과정에서, 과정에서 이제, 어, 당연히 그, 그런 검토를 하는 과정에서 시민들의 의견을 들어야 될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시민들의 의견을 이제 듣는 과정에서, 과정에서, 어, 이제 언론 보도가 되고, 이제 언론 보도는 아무래도, 어, 이런 내용들이, 에, 여러 가지 대안을, 대안을 놓고 검토한다는 것보다는 다정동 쪽이 좀 유력해, 유력해진다 하는, 어, 그런 대안을 놓고 이제 보도가 되다 보니까 그쪽으로 옮긴다 이런 식으로 확정적으로 이제 알려지게 예, 된 거고요. 뭐 우리 직원들도 이제 설명하는 과정에서 그 다정동 쪽 대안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하는 과정에서 이제 그쪽 대안에 좀 치우친 듯한 이제 그런 식의 설명이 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절차상 문제로 보면은 지금 여론 수렴을 하고 이게 이제 어, 금년도 예산안에 이미 반영된 사업입니다. 그래서 예산안에 반영된 사업이기 때문에 이것을 변경을 하려면은, 내용 변경을 하려면은, 어, 의회 예산, 예산을 바꾸는 절차를 밟아야 됩니다. 그래서 의회의 동의가 필요합니다. 근데 의회의 동의를 저희가 이제 삼월 중에, 삼월 중에 이제 의회의, 의회하고, 예, 의회의 동의를 받아야 된다는 생각으로 지난번에 이제 의원 간담회를 할 때 그런 절차상 문제를 이제 설명을 드렸던 겁니다. 그 경위는, 경위는 이렇고요. 작년, 이제 작년 예산 세울 때는, 세울 때, 어, 우리가 취득세에서, 취득세에서 한 이천구백억 정도 들어오는 것으로, 어, 계산을 했었습니다. 근데 작년도 이제 부동산 경기가 좀 어렵고 그래서 거기서 한 육백억 정도가 덜 거친 겁니다. 예상보다 덜 거쳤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살림을 조정을 해야 되는 거죠. 국가 예산을, 국가 예산 지원받으면은 그, 그 예산을 이제 금년도에 쓰겠다고 지원을 받았기 때문에 가급적이면은 이제 그 금년도에 쓸 수 있도록 저희가 계획을 세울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아예 미루게 되면은 이 년, 삼 년 미루게 되면은 국가 예산을 제가 지원받는 것을 포기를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라서 그렇습니다. 어, 주차장 부분은 백 퍼센트 시 예산 가지고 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거는 뒤로 미루자. 또는 안, 주차장 걷는 것은 우리 시에서 직접 할 필요가 없는 것 아니냐 하는 그런 생각이고, 그 얘기죠. 그 대신 이제 국가 예산은 이미 지원받기로 된 거니까 그 부분은 지원받아서 해야죠. 그래서 이제 마치 다정동으로 좀 옮기기로 이제 확정적으로 말씀이 된 것으로 보는데, 저는, 어, 그건 이제, 에, 의견, 의견들을 한번 좀 물어보자 하는 그런 차원에서 얘기했던 것이고, 되게 제가 매주 정례 브리핑하고 그러기 때문에 확정적으로 바꾸는 것 같으면은 제가 공식적으로 발표를 합니다. 그리고 이거는 공식적으로 발표하기 전에 그런 안에 대해서 의견들을 한번 좀 들어봐라, 설명을 한번 드려봐라 그랬던 거고, 장점은 우리가 적은 비용에 로컬푸드 매장을 확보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 또 하나 장점은 이 층을, 이 층을 무상으로 우리 청년 창업이라든지 이런 데 내놓겠다고 그러니까 그것도 장점으로 작용을,
혹시 영구 무상 임대입니까?
어, 사실상 영구 무상 임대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거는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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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예를 들어서 오 년마다 이렇게 계약을 재개한다 이런 식으로 하는 거고요.
사실상 영구 무상.
이 이제 다정동 안은 주차장 부족하다는 문제가 여전히 지적되고 있고요.
예.
그래서 이런 이제 장단점을 가지고 좀 얘기를 해야 되고요. 사 호점은 어떤 식으로 했냐면요. 그게 사 호점하고 제일, 제일 바람직한 건데, 사 호점은, 사 호점은 환승 주차장하고 같이 예, 건설합니다. 환승주차장은 그 대신 이제 행복청에서 환승주차장 건설하는데 저희는 저희 필요한 부분만 어, 따로 건축비를 들여가지고 짓는 거거든요. 그 사생활권은 거기다 환승주차장을 건설하는데, 그러니까 환승주차장 주차 문제가 완전히 해결되잖아요. 거기다 우리가 필요한 시설만 만드는 겁니다. 이제 그 방식으로 돼 있어서 어, 사 호점은 별로 그렇게 그런 고민은 크게 안 해도 됩니다.
그러니까 어쨌든 지금까지 당초 원안대로 통과가 됐기 때문에 이것이 변경이 되려면 다정동으로 가려면 시의회의 승인이 필요합니다. 근데 시의회에는 지역구 의원인 제가 있는 것이고요. 그래서 저는 그 시, 시에서 여러 가지 협의를 하고 하더라도 결국은 시의회의 승인을 받지 않으면 예산이 통과가 되지 않는 겁니다. 국회랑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저는 그 의회에서 다시 한번 공론화할 수 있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었어요. 예, 그래서 그 사실 주민 의견 수렴 과정을 하겠다고 했고 또 집행부에서도 그런 과정을 마련하겠다고 했는데 다만 그것이 언론에 먼저 좀 공표가 되면서 사실 어 이렇게 뭔가 졸속으로 아니면 저희끼리 시와 시에서 조용히 그냥 이렇게 한 것처럼 엘에이치하고 한 것처럼만 요렇, 요렇게만 좀 많이 부각이 된 것 같아요. 그것을 지역구 의원, 지역구 주민들께서 동의를 해주실지 저는 그거에 대한 좀 의문은 있었고요. 그 지난번 간담회 때도 제가 제 입장을 밝혔지만 저는 어쨌든 새롬동, 새롬동에 뭐 원안이 됐든 축소안이 됐든 새롬동의 기존 위치로 좀 갈 수 있도록 예, 시장님과 또 우리 시와 또 우리 의원님들한테 좀 그런 우리 주민들의 의견을 전달하고 또 협의해 나가겠다는 좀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순서, 순서로 보면 제일 먼저 어떻게 했냐면은 이게 아까 말씀드렸듯이 의회 도, 의회에서 확정지은 예산을 집행하는 과정에서 변경이 필요한 사항이니까 이것은 변경을 하려면 의회의 동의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일월 팔일 날, 일월 팔일 날 저희가, 어, 우리 저하고 우리 시의원님들하고, 어, 간담회를 할 때 이런 안이 검토돼, 이런 안을 검토하고자 합니다 하고 보고를 드렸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 그때 이제, 어, 난 순서로 보면은, 어, 의원님들께 그렇게 미리 보고하는 게 맞다고 봐요. 근데 그게 이제 의원님들께 보고하면서 오픈이 된 거죠. 그래서 이제 언론에서도 알게 됐고, 이게 그, 그리고 나서 이제, 어, 이제 설명하는 절차를 이렇게 받게 된 거죠. 그리고 언론은, 언론은 당연히 그걸 보도를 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시민 여러분들께서 관심 갖고 계시는 사항이니까 당연히 보도를 하는 거고, 그리고 시민 여러분들께서도 의견을 이렇게 내시는 겁니다. 그리고 의견을 내시고, 그리고 그런 의견들이 종합되어서 최종적 결정에 이르는 거죠. 이런 과정을, 이런 과정을 어, 귀찮게 생각하면은 민주주의 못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어, 딱 한번 시에서 결정하면은, 결정하면은 다시는 어떤 상황이 생겨도 다시는 바꾸지 않고 그대로 가고, 또 결정하기 전까지도 사전에 이런저런 상의 없이 일방적으로 결정하고, 이러는 그런 저 도시로 우리 세종시가 돌아가서는 안 된다고 봅니다. 제가 저는 괜한 고민이라고 생각지 않습니다. 저는 어떤 식으로든지 시 예산을 절감할 수 있는 부분이 있다면은 아, 그 찾아내서 절감을 해야 되는 거죠. 그게 저게 저는 그 책임이 있는 거죠. 그 책임도 있고, 또 다른 한편으로는 우리, 어, 우리 시민 여러분들 마음을 제대로 해야 돼야, 헤아려야 되는 그런 책임도 있고, 한 두 가지 책임이 다 있는데, 이번의 경우에는 후자, 우리 시민들의 마음을 헤아리는 부분이 예, 좀 상대적으로 좀 부족했다, 서툴렀다 하는 그런 면에서는 제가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당연히 이것은 시민 여러분들과 상의해서 하는 것이 맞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나중에 이제 의회에 제출하도록 하더라도 그 전에 결정 지어서 최대한 빨리 좀 발표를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어느 안으로 결정되든지 간에 에, 뭐 저는 시민 여러분들의 뜻이 충분히 이제 반영돼야 되고, 또 각각 어느 안이 결정되더라도 또 각각 뭐 여러 가지 좀 보완책들이 예, 나와야 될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